네, 반갑습니다. 우리기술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우리기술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우리기술이요, 주가 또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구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이십육 년도에 관한 일정과 더불어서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어떤 수주가 있을 거고 또 어떤 이야기들이 남아 있는지 상세하게 또 시나리오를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더 이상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들이 나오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꼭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우리기술에 대한 주가 상승의 원인을 우리가 좀 보고 아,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원전에 대한 엠엠아이에스와 그 다음에 디씨에스 부분에서 두산에너빌리티와 또 독점 계약을 성공시켰죠. 그러면서 지금 엠오유 계약 체결을 아, 또 맺어놓은 상황 속에 있고요. 에스엠알 국책과제 연속으로 사 년 연속 선정이 되면서 좀 국산화에 대한 선도를 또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국내에서 유일하게 독점을 한다라는 건데, 체코 원전에 대한 기대감, 즉 삼십억 프로젝트에도 같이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명이 더 큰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주요 호재 부분과 리스크 부분을 두 가지로 나눠서 좀 체크를 해 볼 건데, 항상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먼저 호재 부분을 아, 이야기 드리자고 하면은, 자, 원전 엠엠아이에스에 대한 디씨에스 국내에서 유일하게 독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독보적인 시장 지위로 안정적인 매출을 또 확보해 나갈 가능성이 높고요. 자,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독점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하고 있죠. 특히 이십육 년도도 에스엠알 시장이 또 지배할 거예요. 왜냐면 이 데이터 센터라는 시장이요, 그냥 끝날 게 아니야. 그럼 우리가 에스엠알 시장에 대한 성장과 이 수혜주가 같이 맞물린다라고 하면은 글로벌 수주가 다각화되면서 체코 원전에 대한 지금 삼십조 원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가면서 에스오씨 반도체에 대한 포트폴리오가 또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리스크 부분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자, 리스크 부분으로 뭐가 있어요? 정책과 이 수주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죠. 자, 그리고 에스엠알에 대한 상용화 지연 리스크가 있고요. 주가 변동성에 대한 확대가 있죠. 그리고 시장에 대한 규제인데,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에스엠알, 에스엠알을 오히려 밀어주고 있어요. 그러면 두 명이 더 큰 상승세가 아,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들 상세 계획서를 볼 건데, 여러분들이 이 구간을 보실 때만큼은요, 아, 반드시 꼭 좋아요 버튼을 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지금 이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은요, 우리 주주님들이 꼭 모든 분들이 보고 넘어가셔야 돼요. 저는 더 이상 개인들의 아, 투매하는 물량이 발생되지 않고 바로 올라가는 아, 바람에 한해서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일 분기 때는 어떤 일정이 있을 거냐면 일월과 삼월 사이에 에스엠알 체코에 대한 원전 본격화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이때 디씨에스 공급 완료를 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에 육십구억 원을 받아들일 거고요. 자, 그리고 체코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추진이 되겠죠. 그럼 에스엠알 국책과제의 디씨에스 기기가 또 검증을 완료를 가지고 온다라는 거고, 그러면 엠엠아이에스에서 독점을 산업을 다각하면서 이 분기 때부터는 철도와 이 에스오씨 이 분야의 수주를 확대하면서 에이아이 전력원에 대한 에스엠알 시장을 또 진출을 가져갈 겁니다. 그럼 삼 분기 때부터는 에스엠알 국산화에 대한 해외 확장이 이어지면서요, 에스엠알 국책과제가 국산화가 될 거고, 자, 국산화가 된다라는 거는 또 국내에도 매출을 창출할 수 있지만 해외에도 어때요? 매출액을 굉장히 많이 가져올 수 있다. 그러면서 시월달과 십이월달 글로벌 도약을 통해서 에스엠알 상용화를 준비를 할 거고요. 이십육 년도에 이어서 이십칠 년도도 어때요? 주로 이어서 아, 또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진짜 어, 이, 이 원전에 대해서는요, 지금 트럼프가 르네상스까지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배로 확대시킬 준비를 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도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전력망에 대한 원전을 트럼프가 포기하지 않는 아, 종목 중에 하나의 하나란 말이야. 오십 년까지 어때요? 발전 용량을 네 배로 늘린다고 아, 미국 보고서 레포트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기술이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끝날까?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엠티에스만 사용해서 보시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만 보이실 건데, 제가 먼저 큰 그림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지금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여지껏 매집을 진행을 했어요. 그럼 이들이 지금 여지껏 매집을 진행했는데 고작 이거 가고 죽을까? 여러분들? 아니에요. 더 크게 올라갈 준비를 할 거란 말이야. 저는 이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 현재 이 재영솔루텍의 위치와 많이 비슷하다라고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재영솔루텍 진짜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내고 있죠. 금요일장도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에 대한 아, 또 움직임이 나왔는데, 재영솔루텍도 어때요? 지금 여지껏 매집을 진행하고 이제 출발하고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 굉장히 크게 갈 이야기들이 어때요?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그럼 우리 기술도 지금 위치가 어떻다? 동일하다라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좀 분봉에서 아, 교차 분석을 드리기 전에 잘 봐요. 지금 이 하락하는 흐름에서 기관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미친 듯이 사고 있어요. 왜 살까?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사겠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 잘 봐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처음 대응을 해드렸을 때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아, 창출을 했었던 종목이었는데, 지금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 박스권에 대한 흐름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기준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왔죠. 그럼 세력들이 특정 변동폭을 이용해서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 두 번째 파동을 통해서요, 상승형 매집을 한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 기준이 잡혀있고 매집이 있어요. 그럼 주가를 의도적으로 하락을 하고 다음 어떤 파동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쵸? 삼 파동을 준비하는 거야. 이 삼 파동 자체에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또 어떻다? 속도감 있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외인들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사 퍼센트의 살아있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 걱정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 공매도 물량이 될 건데, 지금 공여일 물량 어때요? 굉장히 낮죠. 자, 공여일 물량이 낮다라는 걸 뭘 의미합니까? 그쵸? 우리 기술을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어때요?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움직임들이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저는 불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왜 그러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기 때문에 당연히 어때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요, 확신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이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오는 거란 말이야. 이 방향성은 누가 정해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미공개 일정들을 알고 가느냐 모르고 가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우리 기술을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를 통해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이 레포트 파일이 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요, 간단하게 우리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 상세 내용은 지금 공개를 안 드린 이유가 뭐냐면, 제가 예전에는 영상에서 다 공개를 드렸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다른 유튜버들이 어떻게 합니까? 제 걸 똑같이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한 가지 문제가 생겨요. 뭐냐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가 엄청나게 발생되더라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를 뺐다가 돌아가요. 그렇게 되면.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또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 주가가 올라가시면 불안하지 않으니까 또 아무렇지 않게 대응을 하실 건데, 내려간다 했을 때 또 우왕좌왕 하시고 계시겠죠. 또 저랑 헤어지게 되시면 우리 기술이 왜 내려가는지 왜 올라가는지 그 이유들을 모르고 대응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라고 하시면요, 입장이라고만 간략하게 두 글자 남기셔서 제 텔레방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아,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그러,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하실 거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 잘 봐요. 제가 확대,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로보틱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 자, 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 초입 검색기 종목에 뜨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삼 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 삼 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아, 몇 시에 보내드리냐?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출발하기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일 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 천구백 원 가져갔죠. 매수가는요 천육백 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오십 퍼센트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 이 차 목표가는 장중에 아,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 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 라는 이 고민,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 삼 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이 천육백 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 이십삼 퍼센트 수익이었어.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익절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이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오십 퍼센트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십 퍼센트 수익이란 말이야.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아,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아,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이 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아, 만들어 놨습니다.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요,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아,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아, 지난주 기관이 아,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아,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삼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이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아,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에이아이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아, 보유 비중이요, 삼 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삼 주 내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아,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아, 세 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아, 보유 증가세 오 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백삼십칠 퍼센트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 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삼 개월 수급 대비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이상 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세 가지 아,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아, 시간 때문에 아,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아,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삼천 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백만 원만 넣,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잖아. 그럼 몇, 얼마예요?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아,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아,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아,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십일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